자, 페이지 25페이지 심화 보충 문제, 기본 문제 한번 들어가 봐요. 9번 한번 봐봐요. 2x-y는 a, 그죠? bx-2y의 값은 마이너스 5의 해가 없을 때 ab의 값을 구하라. 해가 없을 때, 해가 없을 때, 해가 없을 때. 자, 이렇게 하는 거예요. 해가 없을 때는, 해가 없을 때 이렇게 평행할 때가 해가 없거든요. 그죠? 그러니까 어떻게 들어가냐면 y는 ax 플러스 b랑 y는 a-x 플러스 b 이렇게 있으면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요. 기울어진 정도가 똑같고 그 다음에 y절편의 값이 서로 달라야 되는 거예요. Y절편까지 같아 버리면 y절편까지 같아 버려요. y절편이 똑같고 기울기가 똑같다. y절편이 똑같고 기울기가 똑같다. 그럼 얘는 일치하게 되니까 그 기울기만 같아야 돼요. y절편이 달라야 돼요. 그러니까 y절편이 서로 다르고 기울기만 똑같아야지 서로 평행한 그래프가 된다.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해가요? 그죠? 그러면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기울기하고 y절편을 고쳐야 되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얘를 고쳐야 돼요. 어떻게? 자, 2x 마이너스 y는 a가 있잖아요. 그러면 y는 꼴로 고쳐봐요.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2x 플러스 a. 그죠? 그 y는 꼴로 고치면 y는 마이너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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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 되겠죠. 2x 마이너스 a 이렇게 됐죠? 그죠? 그럼 여기 있는 식이 있고 그 다음에 또 고쳐봐요. 여기도 고쳐봐요. 자, 여기는 bx 마이너스 2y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. 마이너스 2y는 넘어가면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5 이렇게 됐죠? 그죠? Y로 바꾸면 y는 그럼 이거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bx 그 다음에 이거는 마이너스 2분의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니까 플러스가 되겠죠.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마이너스 마이너스 만나서 플러스. 그러니까 y는 2분의 bx 플러스 2분의 5 이렇게 되는 거예요. Y는 2분의 bx 그 다음 플러스 2분의 5. 그죠? 그러면 봐봐요. 기울기의 값이 평행할 때 똑같고 y절편이 달라야 된다고 했죠. 그죠? 그럼 얘랑 얘랑 같다, 얘랑 얘랑 다르다라고 들어가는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기울기 2분의 2는 2분의 b의 값과 같고 그 다음 마이너스 a는 2분의 5의 값과 다르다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. 그죠? 그러니까 b의 값은 여기다 곱하기 2, 여기다 곱하기 2를 해주면 약분하니까 b만 남겠죠? B는 4가 되겠죠. 그죠? 그 다음에 a의 값은 뭐가 되면 안 된다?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면 안 된다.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. 됐죠? 그죠? 자, 이게 두 해가 없을 때의 조건이 되는 거예요. 해가 없을 때의 조건.